홈팀 전북 포메이션은 사 삼 삼을 활용하고 있다. 콤파뇨는 타점 높은 제공권 싸움에서 압도적인 힘을 발휘하며 페널티박스 안에서 언제든지 득점을 노릴 수 있는 확실한 무기다. 전진우는 좌측에서 빠른 돌파와 크로스를 반복하며 공격 전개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고, 김진규는 중원에서 템포를 조율하며 상대 압박을 무력화시키는 패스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 전북은 풀백과 윙포워드들의 폭넓은 오버래핑을 통해 상대 박스 안쪽에 크로스 물량을 쏟아내고 있으며 이는 콤파뇨의 머리를 향한 집중 공세로 직결된다. 결국 전북은 제공권 우위를 극대화하며 경기 흐름을 주도할 준비가 되어 있다. 원정팀 김천 포메이션은 사 사 이를 활용하고 있다. 박상혁은 왕성한 활동량으로 측면에서 돌파를 시도하지만 수비 가담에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면서 공격 효율이 떨어지는 편이다. 김승섭은 순간적인 침투와 볼 운반 능력을 갖추고 있으나 전방에서의 결정력에서는 기복을 보이고 있다. 이동경은 이선에서 찬스를 창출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지만 강한 압박을 받을 때 안정적인 볼 처리가 부족하다. 무엇보다 중앙 수비 라인에 배치된 박찬용과 이정택은 제공권 싸움에서 불리한 신체 조건을 갖추고 있어 전북의 타점 높은 포스트 플레이를 막아내기 쉽지 않다. 김천은 압박 강도와 수비 집중력에서 후반으로 갈수록 불안 요소가 드러나며 전북의 공중 공격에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 전북은 콤파뇨의 머리를 향한 크로스 공세와 김진규의 중원 지휘 속에서 홈에서 강력한 흐름을 이어갈 준비가 되어 있다. 김천은 박찬용이 정택의 제공권 열세와 후반 집중력 저하로 인해 공중전에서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 이 경기는 전북이 홈에서 확실히 흐름을 잡고 승리를 만들어낼 무대다. 홈팀 수원 삼성 포메이션은 사 사 이다. 일류첸코는 제공권 싸움에서 압도적인 힘을 발휘하며 전방에서 확실한 타깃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타점 높은 포스트 플레이는 동료들의 침투를 끌어내는 동시에 상대 수비를 뒤흔드는 무기다. 세라핌은 왕성한 활동량으로 중앙과 측면을 오가며 순간적으로 공격 흐름을 바꾸고 있다. 홍원진은 중원에서 수비와 공격 전환의 연결고리 역할을 하며 압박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배급을 책임지고 있다. 여기에 김민우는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들을 이끌며 경기 전체의 균형을 맞추고 있다. 결국 수원은 제공권과 노련함, 그리고 전술적 응집력이 동시에 살아나는 그림을 그려내고 있다. 원정팀 경남 포메이션은 사 삼 삼을 활용하고 있다. 이중민은 넓은 활동 반경으로 공격 활로를 개척하려 하지만 강한 압박에 노출되면 기복이 두드러진다. 마세도는 측면에서 돌파와 크로스로 위협을 가할 수 있으나 경기 내내 날카로움을 유지하지 못한다. 헤나는 중앙에서 경기를 버티며 전개를 시도하지만 압박 상황에서는 잦은 실수로 소유권을 내주고 있다. 경남은 템포를 올려야 할 때 주저하는 경향이 강하며 후방 빌드업이 흔들리면 곧바로 수비 라인까지 균열이 생긴다. 결국 중원과 측면에서 동시에 압박이 가해지면 버티기 어려운 구조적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 수원 삼성은 제공권 장악력과 베테랑 리더십으로 경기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크다. 경남은 단조로운 전개와 압박 취약성으로 흐름을 이어가는 힘이 부족하다. 이번 경기는 수원이 홈에서 자신들의 강점을 확실히 드러낼 무대가 될 것이다.
홈팀 부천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몬타뇨는 최전방에서 폭발적인 돌파와 강력한 슈팅으로 상대 수비를 흔들어 놓는다. 박창준은 왕성한 활동량과 연계 능력을 통해 전방 압박과 침투를 동시에 만들어내며 상대 수비 라인을 뒤흔든다. 박현빈은 중원에서 템포 조율과 세컨드볼 장악으로 팀의 중심을 잡아주며 공수 양면에서 안정감을 제공한다. 부천은 측면 돌파와 직선적인 공격 루트를 집요하게 고집하며 상대를 몰아붙이지만 전술적 다양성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다. 그래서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교체 자원의 한계가 드러나고 체력 소모가 경기력 저하로 이어질 위험이 크다. 원정팀 서울이랜드 포메이션은 삼 오 이이며 에울레르는 폭넓은 움직임으로 상대 뒷공간을 공략하며 순간적인 슈팅 전환으로 위협을 만든다. 변경준은 스위칭 플레이를 통해 측면과 중앙을 유연하게 오가며 공격 전개에 활기를 불어넣는다. 정재민은 중원에서 안정적인 빌드업과 볼 배급으로 공격 템포를 지탱하며 전방으로의 전환을 매끄럽게 이어간다. 서울이랜드는 빠른 전환과 압박을 통해 기회를 만들지만 공격 패턴이 반복적이라 예측 가능한 흐름이 단점이다. 또한 수비 뒷공간에서 커버 타이밍이 늦어지는 장면이 자주 발생하며 후반 체력 저하 시 실점 가능성이 높아진다. 부천은 몬타뇨 박창준의 직선 공격, 서울이랜드는 에울레르 변경준의 스위칭으로 맞서는 구조다. 하지만 양팀 모두 뚜렷한 플랜 B 없이 한정된 루트를 고집해 결국 승부의 균형을 깰 힘이 부족하다. 이 경기는 경기 내내 팽팽한 흐름을 이어가며 공방 끝에 무승부라는 결론에 도달할 가능성이 크다. 홈팀 대전 포메이션은 사 사 이이며 유강현은 제공권과 마무리 능력을 통해 전방에서 중심축 역할을 맡고 있다. 정재희는 발 빠른 스피드와 순간적인 가속으로 상대 뒷공간을 끊임없이 위협한다. 김봉수는 중원에서 압박과 템포 조절을 동시에 수행하며 공격과 수비 전환의 연결고리로 기능한다. 대전은 전체적으로 빠른 템포와 적극적인 전방 압박을 통해 상대 수비 라인을 무너뜨리는 데 집중할 가능성이 크다. 특히 정재희의 뒷공간 침투가 이번 경기에서 결정적인 변수로 작동할 수 있다. 원정팀 대구 포메이션은 사 사 이이며 세징야는 창의적인 패스와 킥 능력을 통해 공격의 기점 역할을 하고 있다. 정치인은 활동량이 많지만 공격 전개 과정에서 마무리의 날카로움은 부족하다. 라마스는 중원에서 빌드업을 이끌지만 압박 강도가 높아질 경우 쉽게 흔들리는 단점이 있다. 무엇보다 대구의 포백은 순간 스피드가 떨어져 발 빠른 공격수들에게 뒷공간을 내주는 장면이 잦다. 수비 집중력이 후반으로 갈수록 무너지는 흐름이 반복되며 이는 대구가 리그 최하위에 머물고 있는 원인 중 하나다. 대전은 정재희의 빠른 돌파와 유강현의 제공권을 앞세워 공격의 다채로움을 확보하고 있다. 대구는 수비 뒷공간의 약점을 보완하지 못한 채 리그 최하위에 머무르고 있으며 이번에도 그 취약점이 노출될 가능성이 크다. 결국 경기의 무게추는 홈팀 대전 쪽으로 기울 것이고 승점 삼 점을 챙길 확률이 높다.
홈팀 인천 사 사 이 전술을 활용 중이며 제르소가 터치라인을 따라 과감한 돌파를 시도해 하프 스페이스로 파고드는 장면이 자주 연출된다. 측면에서 시작되는 이 공격 루트는 단순하지만 순간적인 커팅과 슈팅 전환으로 상대 수비를 흔드는 무기가 된다. 이명주는 중원에서 전진 패스를 통해 공격 템포를 이어가지만 전개 패턴이 일정해 다양한 변화를 만들어내는데 한계가 있다. 박호민은 수비 집중력을 통해 안정감을 부여하지만 공격 전개에는 큰 도움을 주지 못한다. 그래서 인천은 제르소의 개인 퍼포먼스에 의존하는 구조가 뚜렷해지고 전술의 다양성이 떨어지는 흐름이 이어진다. 원정팀 김포 삼 오 이 전략을 활용 중이며 루이스와 조성준이 페널티박스 근처에서 빠른 이 대 일 연계를 통해 순간적으로 공간을 창출한다. 이 조합은 순간 파괴력을 갖추고 있지만 동일한 패턴을 반복하는 경향이 있어 상대 수비가 금세 적응할 수 있다. 최재훈은 중원에서 볼을 배급하며 흐름을 조율하지만 템포 전환에서 속도가 느려 공격의 날카로움이 줄어든다. 후반에 투입될 교체 자원 역시 경기 양상을 크게 바꿀 만한 힘을 지니지 못한다. 결국 김포는 루이스 조성준의 패턴 외에 공격 루트를 찾기 어려운 상황이며 공격 전개가 단조롭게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인천과 김포 모두 공격 패턴의 단조로움과 교체 카드 부재라는 한계를 안고 있다. 그래서 경기 내내 루즈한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고 결국 무승부로 귀결될 확률이 높다. 이번 경기는 양팀 모두가 가진 전술적 한계가 그대로 드러나는 무대다. 홈팀 성남 포메이션은 사 사 이이며 후이즈는 순간적인 위치 선정과 강한 마무리 능력으로 박스 안에서 언제든 득점을 완성할 수 있는 무기다. 레안드로는 넓은 활동 범위와 날카로운 드리블 돌파를 통해 상대 수비 라인을 계속 흔들며 측면에서 올라오는 크로스와 cutback의 비중이 크다. 박수빈은 이선에서 압박과 연계 플레이를 동시에 수행하며 빠른 전환 상황에서 볼을 지켜내는 능력이 돋보인다. 특히 최근 성남은 공격과 수비의 간격이 촘촘하게 유지되고 있어 조직력에서 확실히 안정감을 찾고 있다. 후반으로 갈수록 팀 전체가 하나로 뭉쳐 압박과 수비 복귀 속도를 끌어올리며 승부처에서 집중력을 높이고 있다. 원정팀 충남아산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은고이는 강한 피지컬을 바탕으로 제공권 싸움에 힘을 보탠다. 하지만 순간적인 방향 전환에는 약점이 드러난다. 김승호는 중원에서 왕성한 활동량을 바탕으로 압박을 가하지만 점유율을 지켜내는 능력은 다소 흔들린다. 손준호는 이선에서 전진 패스와 전환을 시도하지만 경기 후반 체력 저하로 템포 유지가 어렵다. 전체적으로 수비 라인이 버티는 힘은 있으나 빠른 역습 전환에 흔들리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는 수비 집중력이 끊기는 순간 대량 실점으로 이어지는 패턴이 자주 나타난다. 성남은 시즌 후반부로 갈수록 응집력이 강화되며 승부처에서 집중력을 잃지 않고 있다. 충남아산은 활동량은 있지만 세밀한 전개와 체력 관리에서 뚜렷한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 이번 경기는 상승세의 성남이 확실히 잡아야 할 무대이며 승부의 흐름은 성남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다.